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심리상담 17탄으로서 이번 시간에는 꿈에 대한 전반적인 질문을 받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꿈에 대한 전반적 의문에 대해 알고자 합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예, 꿈과 역학이 있잖아요.
예,
꿈 해몽으로 역학과는 연관이 있나요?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그 역학을 가지고 했을 때 음양을 가지고 이야기하죠.
네네.
그럼 남자가 양이라면 여자는 음이죠.
예, 예.
그럼 산이 양이라면 바다는 어떻습니까?
음으로 보여야 되나요?
그럼 산이 높기 때문에 양이라고 하고 바다는 낮기 때문에 음이라고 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그 질문자님께서는 바다 밑에 있는 물속에 잠긴 산을 양이라고 봅니까? 음이라고 봅니까?
물속에 있는 산은 아까 양이라 했는데 음인가요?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육지에 노출된 것은 산은 양이지만은 바닷물 속에 있는 것은 바닷물보다 낫죠.
음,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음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정에서 남편이 양이고 부인이 음이죠.
음, 네네.
남편이 돌아가시고 여자가 만약에 돈을 번다면 그거는 양이라고 봐야 됩니다.
아,
이렇게 비교적인 음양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꿈에서 보는 음양의 구분은 어떤가요?
꿈속에서 보는 음양 구분을 이번에 설명을 안 했습니까?
아, 그쪽으로.
예, 예.
예. 그러면은 꿈에서 오행은 어떤 기준으로 해석하나요?
역학에서 보면 목화토금수가 오행이죠.
네네.
목이라는 것은 동쪽이고, 그 금은 서쪽을 나타내고 토는 중앙이고, 그 다음에 수는 북쪽이고 불화는 남쪽입니다.
음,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그 목화토금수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고 태양이 떠오르는 게 동쪽이죠.
네네.
그럼 저녁에 태양이 어디가 있습니까?
저녁에는 서쪽으로 가나요?
그럼 서쪽에 그게 동쪽이 됩니다. 그럼 태양이 움직이는 그 위치, 그러니까 태양이 있는 게 동쪽이라면 밤에는 태양이 어디 있습니까?
아, 북쪽에인가요?
그럼 밤에 북쪽에 있다면 그 방향은 어딥니까?
북쪽은 말 그대로 방향이 북쪽으로 보죠.
북쪽에 있기 때문에 동쪽이 되죠. 아까 앞에서 설명 실컷 했지 않습니까?
아, 아, 해가 뜨는 게 옮겨가는 그런 게 이제 동쪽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점심때쯤 되면 남쪽에 태양이 있죠?
예. 네네.
그럼 남쪽이 그러면 무슨 방향이 됩니까?
동쪽으로 봐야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그렇죠. 그럼 뭐 정오쯤 되면 사실은 그 머리 꼭대기에 주로 태양이 있죠?
그렇죠.
그럼 머리 꼭대기가 방향이 뭐가 됩니까? 그때는?
그때는 동쪽,
그렇죠. 동쪽이 되죠.
네네.
우리가 어린애가 늙으면 노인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럼 노인이 씨가 없죠?
노인이 되죠.
죽으면 시체가 되지 않습니까?
예.
바로 그런 원리 아니겠습니까?
아, 아, 그렇게 심오하네. 그러면 꿈속에 나타난 인물은 어떻게 해몽하나요?
꿈속에 나타난 인물을 우리가 보통 뭐 꿈속에 뭐 엄마, 돌아가신 엄마가 보였다, 뭐 이런 식으로 하죠.
예, 예.
엄마는 문서와 뭐 안 그러면 귀인, 안 그러면 학문, 그러니까 뭐 학생이 엄마를 봤다 하면은 공부하는 교과서라든지 선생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 재수하는 사람 같으면 학원 강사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선생이 만약에 꿈속에 엄마를 봤다 하면 교장이라든지 이렇게 윗사람이고, 아버지라 하면은 아버지 큰 돈이거든요.
음, 음, 네네.
재물이기 때문에 뭐 보너스라든지 안 그러면 퇴직금이라든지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그 꿈속에서 자식을 보잖아요.
음, 네네.
자식을 보면 아이템이라든지 자기가 할 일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형제라든지 뭐 이웃 친구를 이렇게 보면은 이것은 주로 동료라든지 안 그러면 협력자 있죠.
음,
사업할 때.
네네.
예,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그 여자 같으면 남편이 있죠.
네네.
남편을 보면 직장이라고 보면 되고요. 또 직장은 좀 간섭하죠.
어, 예, 예.
그 간섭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또 책임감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그 남성은 아버지가 그 큰 돈이라고 보면은 여성은 그 자기 그 시어머니 있죠.
음, 네네.
시어머니가 돈이고, 그 다음에 또 무슨 남자 같으면은 여자 애인이 자기 돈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가족들이 이렇게 전부 다 공시법이 있네요.
가족뿐 아니고 뭐 일반 사람, 할아버지, 할머니 다, 뭐 외할머니 다 되기 때문에 요거는 역학, 기초 역학을 배우면 꿈 해몽에 아주 유용합니다.
아, 아, 그렇구나. 그럼 꿈속에서 숫자가 나오면 어떻게 하나요?
숫자는 주로 주역을 하면 되죠.
음,
주역은 8개로 이루어지는데 8개를 가지고 물론 나중에 뭐 자세히 배워야 되겠지만은 8개는 1개는 뭐 하늘이고, 뭐 2번은 뭐 연못, 3번은 불이고, 4번은 우레, 5번은 바람, 뭐 6번은 물이고, 7번은 산이고, 8번은 땅인데 이 8가지를 8, 8이 64, 64개로서 숫자를 가지고 우리는 또 운명에 대한 어떤 점을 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 점이 아니고 아주 논리적인 그런 점을 치는 그런 거 가지고 숫자로서 뭐 어떤 사람 복권 같은 거 사는 게 있죠.
네네.
뭐 그런 거라든지 안 그러면 선택을 할 때 뭐 가격을 정할 때 있죠.
네네.
이런 숫자를 활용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있잖아요. 그리고 꿈과 경제 있잖아요.
예. 예.
재물과 연관된 꿈이 있나요?
재물과 연관되는 것은 주로 똥꿈이라든지 뭐 시체꿈 아니면 돼지꿈, 뭐 불꿈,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만은 여기에 주로 제가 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블로그에 또 유튜브에 보면 그런 데 질문이 주로 많이 옵니다.
음, 그러면 돼지 꿈이 무슨 근거로 재물로 해몽하나요?
돼지꿈은 보통 보면은 그 음력 10월 역학에는 돼지달이죠.
네네.
그걸 주역에 보면은 1번입니다. 주역 1번 그 내용은 하늘, 뭐 아버지, 안 그러면 뭐 사장, 또 왕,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왕이라고 만약에 가정해 보면은 음력 9월 달에 추수를 합니다.
음, 음,
오백월 전부 다 그 곡식을 그 추수를 해서 뭐 옛날에 10월 달에 이렇게 나라에 그 어떤 그 세금을 바치거든요.
네.
왕은 가면 세금을 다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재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똥꿈을 재물 꿈이라고 근거가 있나요?
똥은 인분이잖아요.
예, 예.
사람 옛날에 재래식 변소에서 그 똥을 가족끼리 전부 다 똥을 이렇게 쌓이면은 그것도 썩잖아요.
네네.
성리 숙성되는 김치당은 한 가지죠. 그럼 이듬해 채소밭에 주로 뿌립니다.
음,
채소밭 뿌리면은 그 땅에 아주 그 열기가 나가지고 채소가 그 재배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소출이 정대하지요.
음, 네.
소출이 정대하는 그 자체가 벌써 돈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면 시체 꿈은 재물과 연관이 있나요?
시체는 그 우리가 정상적인 시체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어,
어린애가 자라가 노인이 돼가 죽는 경우를 이야기하지 요절하는 경우는 뭐 물론 그것도 시체가 맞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시작에서 결과가 죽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했는 것이 나중에 이렇게 돈이 돼가 있는 거 있죠.
음,
뭐 산을 투자했는데 나중에 개발이 돼가 돈을 대는 거, 그런 게 바로 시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아, 그렇게 불이하네. 그러면 불꿈은 어떤 재물과 연관이 있나요?
불꿈이라는 것은 우리는 불은 그 성냥개비 하나라도 불날 수 있죠.
예, 예.
뭐 집이라든지 산 같으면 연결적으로 하면 탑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 번창하는 꿈을 불꿈에 대해서 하고 뭐 불꿈을 한참 붙고 있는데 뭐 소방서가 불을 꺼버렸다. 그럼 사업이 중도에서 어떤 잘 되다가 망치는 경우가 있죠.
음, 예, 예.
어, 아, 예, 거기에 대해서 잘 배웠는데요.
예.
또 꿈과 태몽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뱃속 태아가 태몽은 어떻게 해몽을 하나요?
예. 그 질문자님은 그 호박씨라든지 수박씨 알죠?
예, 예.
호박과 수박은 줄 타고 갑니까? 안 갑니까?
줄 타고 가죠.
줄 타고 가는데 한 평 정도 되는 땅에 그 호박이나 수박을 심으면 어떻습니까?
조금 작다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그럼 넓은 밭에 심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넓은 밭이 좋죠.
그렇다는 것은 그 태아의 태몽을 보고 이거는 수박씨인지 호박씨인지 고추씨인지를 파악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
자기의 특성을 맞춰가지고 태교할 수 있죠.
예, 예.
그 원리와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태몽을 초등학생 정도의 태몽을 어떻게 해몽해도 되나요?
예. 초등학교 보면 우리가 통지표 받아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통지표 받아보면은 뭐 산수를 잘한다, 뭐 국어를 잘한다, 음악을 잘한다, 미술을 잘한다 이렇게 하죠.
예, 예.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공부를 억세게 못한 애라도 다른 건 30점 받는데 한 과목이 막 음악을 50점 받으면 그 음악 그 애한테는 잘합니까 못합니까?
응, 예, 예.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음악에 대해서 그 애에게 그 집중적으로 교육을 시키고 하게 되면 음악을 성공할 수 있죠.
음, 아,
그게 바로 후천적인 태교입니다.
아. 그러면 대학생 정도일 때 태몽을, 응용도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첫째는 전공을 잘못 살리는 사람들이 많죠.
그렇죠.
전기를 절대 싫어하는 사람이 뭐 점수 맞춰가 대학 좋다고 그 간판 좋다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경우는 골병 뜨잖아요.
음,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런 경우는 이제 대학교 다닐 때하고 졸업했을 때하고 틀리겠습니다만은 주로 뭐 대학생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런 경우는 이제 그 전기는 싫어하는데 뭐 예를 들어 전기과에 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관리자로 가면 전기 직접 안 만지죠.
그렇죠.
그러다 급수가 높으면 자동으로 안 만질 거 아닙니까? 그때 시험에 주력하고 그때는 알바로서 전기회사에 들어가 가지고 돈 안 받고 있죠.
아, 아, 예, 예.
알바하면은 어떤 여러 가지 또 재미가 있으면 또 그 어떤 실기도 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후천적인 그 태교, 태몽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그러면 안 좋은 태몽은 어떻게 풀이를 하나요?
안 좋은 태몽은 뭐 어떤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완두콩을 이제 봤는데 한 개 씨가 까맣게 썩었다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안 그러면 밤이 세 톨이 있었는데 한 개 썩었다든지 하잖아요.
네네.
만약 중간쯤 썩은 밤이 뭐 세 개 중에 한 개 들어가 있다고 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중장, 그러니까 인생 중기에 있죠.
예, 예.
뭐 40대, 50대, 그것도 좀 망치는 수가 있잖아요.
예, 예.
망치는 수가 있다는 것은 그 일을 하면 망치지만 휴식기가 되잖아요.
네네.
그럼 어떤 사람이 40, 50대는 뭘 일을 확장을 하지 말고 있죠.
네네.
그 뒤에를 전향을 해서 이렇게 조금 다지는 일을 하면 좋겠죠.
예.
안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뭐 40대, 50대 일을 좀 망칠 경우 있죠. 그거를 구세주 역할을 하는 어떤 그 컨설팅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태몽 꿈으로 운명인가요?
예.
그 인생 가는 길이?
거의 운명 가능성이 있는데 꼭 운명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예.
그 부산서 서울을 가는데 가장 빠른 것이 뭐 비행기하고 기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비행장은 좀 멀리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부산 같으면 직접 없고 뭐 김해까지 가야 된다든지 움직이는 시간에 KTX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예, 예.
그럼 고속버스 타고 갈 수 있고 자가용도 갈 수 있죠.
네네.
그러나 KTX 타고 가는 게 빠릅니까? 안 빠릅니까?
빠르죠.
그러니까 빠른 거 타고 가는 게 빠르듯이 태몽을 가지고 자기가 그 수박씨가 있으면 줄을 타고 가는데 넓은 밭에 하면은 아예 성공을 하는데 좁은 밭에 할 이유가 없잖아요.
아, 아, 그건 태몽 꿈을 가지고 이렇게 또 응용과 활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어디 태몽뿐이겠습니까? 모든 것도 응용 활용 아니겠습니까?
아, 예. 그리고 이제 또 흉몽에 대해서 어떤 꿈을 흉몽이라고 할까요?
예. 재수 없는 꿈이 흉몽이죠. 기분 나쁜 꿈이 흉몽입니다.
아, 예, 예, 예.
그런데 대다수 그 70, 80% 사람들이 이런 감정이 엇갈려가지고 흉몽이라고 보죠.
네,
그런데 흉몽을 잘 제거하게 되면 길몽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어떤 땅을 살라 그러는데 한 사람은 뭐 한 500여 평의 어떤 포도밭이 있고 또 77평은 세목골이 어떤 대로변 속에 있고 또 그 다음 3079평 정도 되는 데는 산이 있으면서 아주 돌산이 되어 있고 중간에 뭐 한 500평 밭이 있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 하니까 주로 보니까 77평 그 어떤 대로변을 자꾸 그 어떤 소유를 하고 싶어 해요.
예, 예.
그래서 내가 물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오를 때 최대한 몇 배 오르나 하니까 한 3배 정도 오를 가능성이 있대요.
음,
그럼 포도밭 같은 경우는 그 포도를 우리가 재배를 하지 않으면 포도밭을 사면 어떻습니까?
안 돼.
포도를 뽑아내기도 그렇고 재배하기도 그렇고 좀 그렇죠.
예, 예. 예, 예.
골치가 아프죠. 그럼 산 것도 어떻습니까? 3079평인데 이것은 평당 10,000원이랍니다.
음,
10,000원이면 그 평당 10,000원이면 3079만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79만원이면 어떻습니까? 내가 그 사람 보고 이랬죠. 79만원도 적게 들도록 해줄까요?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네. 현금을 한꺼번에 가가면 3천만 원 하자 그러면 하죠. 그럼 79만 초장에 벌잖아요.
아, 아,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걸 가지고 만약에 개발이 되면 100만 원 가요.
음, 아,
100곱을 합니다. 100곱. 그러면 돌도 팔 수 있고 흙도 파거든요.
예, 예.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그걸 가면 어떻게 100곱을 파느냐고 물어요.
음,
그거는 풍수에 좀 들어가는데 풍수를 잘하게 되면 그것이 명당이 되고 명당이 되면은 그것이 복터가 되어 가지고 100만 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바뀝니다.
네. 아, 그러면 또 이제 흉몽을 그냥 두면 어떤가요?
흉몽을 그냥 둔다는 것은 내일 모레 비가 오잖아요.
네네.
비가 뻔히 알고 있는 일기예보를 받았는데 야외에 가면 어떻습니까?
음, 아, 비 맞죠.
비만 오면 그게 흉몽 아닙니까?
아,
그런데 만약에 우산을 그 사람은 일기예보를 받았는데 옆에 친구가 그걸 듣고 자기는 우산 가져가면 어떻습니까? 비 안 맞죠?
아, 좀, 예, 예.
그거는 평몽이죠.
아, 아,
뭐 어차피 햇빛 나는 날에는 비 안 맞잖아요. 그런데 어떤 우산 장수가 그것을 우산을 팔면 어떻습니까?
돈을 버는 거죠.
그게 길몽 아닙니까?
아, 근데 있잖아. 우리가 이렇게 꿈을 꾸면은 흉몽과 길몽을 함께 이렇게 꾸게 되거든요.
예. 예.
그건 어떻게 해몽하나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데 보면은 안 좋은 꿈을 꿨다가 좋은 꿈을 꿨다가 뭐 뒤죽박죽이죠.
예, 예.
우선 길몽을 가지고 목표를 삼아 놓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서울에 가는데 비행기를 가는 게 빠르잖아요.
그렇죠.
비행기를 빠른데 기다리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기다리는 시간이 많은데 고속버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동작 느리죠?
네네.
근데 제깍제깍 있죠?
예.
야간으로 갈 때는 버스 타는 게 안 빠르겠습니까?
아, 음,
비행기가 아무리 빨라도 이튿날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그 섞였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흉몽을 있지 않습니까? 흉몽 내용과 길몽 내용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네네.
예를 한번 들어보면 또, 날씨가 좋았다가 맑았다가 흐렸다가 이렇게 해요, 안 해요?
음, 그렇죠.
우산 한 개만 지참하면 그 모든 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
휴대용 우산 뭐 가방에 한 개 들고 있으면 햇빛 나더니 햇빛 나면 양산을 만들고 비 오면 우산을 만들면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흉몽을 기도법으로 없앨 수도 있나요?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생각이 피어올라가 꿈이 되잖아요.
음, 네네.
그럼 기도 좋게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좋은 꿈 꿉니까? 안 꿉니까?
그렇죠.
우리는 물감 새카만 그 어떤 그림 그리는 게 있죠?
예, 예.
자꾸 흰 거를 퍼부어 나중에 재색을 대죠.
예.
재색을 대가 이제 노란 것도 만들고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차츰차츰 하면 됩니다.
아, 아, 참 다방면으로 선생님의 이렇게, 척척 풀어주시는 게 감사합니다. 잘 배웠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18탄으로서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